이 주 만에 왔는데 상태가 지금 너무 안 좋아요. 제가 속상할 정도네요. 이월 십오일 보령 양파밭에 왔습니다. 여기 하우스는 지난번 촬영할 때 제가 관리하지 않는 하우스라고 말씀드렸고 처방을 내렸어요. 근데 지금 처방을 내린 지가 좀 오래됐는데 바로 처방을 하십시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상태 보십시오. 냉해도 입었고 약재를 제가 준 거를 한 오 일 전에 뿌렸다 그래요. 제가 처방전 내린 것은 양자 하나로와 헤라 엔케이 뿌리발근제인 루멘토와 양자 하나로는 종합 영양제이긴 하지만 대체적으로는 아미노산 성분이 많은 거고요. 헤라 엔케이는 질소와 가리 성분이 들은 걸 처방을 했는데 지금 이 주 만에 왔는 상태가 지금 너무 안 좋아요. 이거, 이거 보세요. 전부 다. 제가 속상할 정도네요. 그래서 지금 부랴부랴 한 번 더 빨리 또 처방을 해주세요 그랬더니 오늘이 토요일인데 월요일쯤이나 약을 주시겠다라고 하는데 또 월요일날부터 추워진다는 말이 있어서 보령이 바람이 굉장히 세요. 그리고 지하간 온도차가 굉장히 심하대요. 근데 저 아랫부분 하단 보이시나요? 지금 저렇게 열려 있어요. 이렇게 열려 있어서 온도 차이가 좀만 나도 냉해를 입어가지고 지금 난리가 아니죠. 그리고 다른 걸 뭔 줬나 봐요. 비료를 줬다는데 어떤 비료를 줬는지 모르겠어요. 제가 이 주 전에 왔을 때보다 정말 상태가 너무너무 안 좋은 상태입니다. 지금 이렇게 잎마름병 등도 왔고요. 냉해 입어서 타서 이렇게 됐는데 일단 가장 기본적인 건 세력을 키워야 돼요. 지금 처방은 아미노산제를 무조건 기본으로 들어가야 하고요. 병이라기보다는 관리 부실이기 때문에 세력을 키워야 해서 헤라 엔케이, 엔케이 성분과 그 다음에 양자 하나로 그 두 가지를 지금 바로 주셔야 하는데 큰일이네요. 지금 월요일날 주신다 그러니까 지금 상태 보이시나요? 너무 안 좋습니다. 여러분들도 혹시 냉해를 입었거나 이랬을 경우는 반드시 양자 하나로나 아니면 가지고 계신 아미노산제가 있다면 아미노산제와 엔케이 성분이요. 이 상태에서 요소 주면 큰일 납니다. 아니요, 쪽각 다 타버립니다. 안 되고요. 요소는 안 되고 엔케이 성분들 이런 것들을 너무 과다하게 주시지 마시고 액비 같은 경우는 만들어서 관주를 주시고 아니면 살살을 뿌려주라도 주셔서 어떻게 좀 빨리 세력을 키워야 농사를 안 망칠 것 같습니다. 이제 여기는 제가 관리하는 양파밭입니다. 지금 물을 줘가지고 들어갈 수가 없는데요. 오늘부터 온도가 지금 굉장히 쌀쌀하네요. 한 세 시 가까이 됐거든요. 근데 온도가 너무 차가워서 지금 빨리 지금 옆에를 내려줘야 할 것 같아요. 여기 상태가 굉장히 좋잖아요. 앞편에서 봤던 거하고 다르게요. 병든 데도 없고 잎마름 증상도 없고 칼슘 결핍도 없고요. 근데 이제 이렇게 열어 놓으시면 저 가 쪽으로 냉해를 올 수가 있어요. 온도가 갑자기 떨어졌을 때요. 윗부분이 하얗게 된 거는 병이 아니고요. 냉해 증상으로 이렇게 살짝살짝 된 거기 때문에 완전히 상태가 다르죠. 이게 지금 아까 봤던 데하고 여기하고는 여기 너무 좋습니다. 지금 상태도 좋고 영양 상태도 괜찮고요. 이 주 전에 왔을 때 여기도 똑같이 처방을 했어요. 약간 세력이 딸리기 때문에 루멘토, 그 다음에 양자 하나로 헤라 엔케이를 주십시오 하고 똑같이 처방을 하고 갔는데 괜찮죠? 이렇게 세력도 좋고요. 여기는 지금 제가 관리하는 곳입니다. 초반부터요. 하나씩 다.